안녕하세요. 세종자동화교육센터 권오경 원장입니다. 네, 오늘은 세종자동화교육센터에서 전기기능사 실기 수강생분들 차 과제를 한번 보고 얼마나 잘 하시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오 주차, 오 주차 작업했고요. 지금 세 시간, 오전 아홉 시 오십 분부터 해서 열두 시 오십 분까지 세 시간 작업하였습니다. 네, 이렇게. 그리고 일자 구간은 새들 꼭 잘 박아주셔야 돼요. 여기는 이제 하나 하셔도 되고 두 개 하셔도 되고, 근데 최소 한 개 이상은 고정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많이 틀리시는 게 케이블 커넥터 이렇게 작업해 주셔야 되고요. 네, 세 시간 정도 작업한 상태입니다. 전체적으로 잘 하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수강생분들이 식사하고 오셔가지고
두 시에 시작인가요? 두 시에 시작이에요.
두 시에 할게요. <laughs> 네, 이렇게. 어, 요, 여기서 약간 찌그러져도 합격은 할 수 있습니다. 네, 케이블 작업. 색, 케이블 색상이 중요하기 때문에 색상을 잘 봐두세요. 전체적으로 되겠습니다. 아, 요거, 요거, 요거 되게 중요한데, 예, 작업이 끝나신 것 같은데 지금 새들을 안 박으셨어요. 요걸 좀 주의해서 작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하, 잘하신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새들 두 개가 베스트. 예. 제반도 잘하셨고. <laughs>